안녕하십니까. 마산 해운구 봉암동 양덕 일, 이동, 합성 이동, 구암 일, 이동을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민의힘 박승엽입니다. 저는 규제 완화가 창원시의 인구 유출과 도시 슬럼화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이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통합 당시 백팔만이던 창원시 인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구십구만 구천 명으로 백만 명이 무너졌습니다. 특히 과거 전국 칠 대 도시라 불리던 마산 지역은 청년 세대 등의 인구 유출로 도시 슬럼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청년 세대가 떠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비싼 주거 비용과 슬럼화된 주거 환경입니다. 창원에서 근무하는 많은 청년 세대가 김해 등 창원 인근에서 거주하는 이유입니다. 재정 투자를 통해서 인구 유출을 막고 도시 슬럼화를 극복하는 것은 막대한 예산이 투입될 뿐 아니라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민간 투자를 통한 시장 경제 원리에 의해 해결 방, 의한 해결 방법만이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창원시는 과거에 도시가 팽창하던 시기의 개발 규제 정책들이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규-, 개발 규제 정책들은 자연스러운 민간 투자를 막고 있습니다. 삼일오 대로변에 선-, 설정된 경관지구, 재개발 정비 사업에 적용되는 주거정비지수, 정비계획 위반 시 적용되는 노후 불량 건물의 연면적 비율 등이 민간 투자를 억제하는 대표, 대표적인 개발 규제 정책들입니다. 경관지구란 경관을 보존, 관리 및 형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구로서 도시의 과도한 개발을 막기 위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결정 고시된 지구를 말합니다. 경관지구는 지정 목적에 따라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높이, 색채 등이 관리됩니다. 삼일오 대로변에 설정된 시가지 경관지구는 지역 내 중심지 경관을 보호 또는 유지하기 위해 형성된 것으로 삼일오 대로변은 상업지역으로 도시계획이 되어 있지만 건물의 용도, 높이 등이 제한되어 민간의 투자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규제 강화 정책입니다. 그리고 재개발 사업에 적용되는 주거정비지수는 과거 박완수 전 서울시장이 서울의 재개발 등 민간 사업을 억제하기 위해 도입한 시스템으로 주민 동의, 토지 면적, 노후 불량 건물 비율 등과 같은 항목들을 점수화하여 재개발 사업의 사전 검토 및 타당성 검토 시 재개발 타당성 평가에 반영된, 반영하는 정책입니다. 해당 지수에서 칠십 점 이상 되어야 재개발 사업이 가능합니다. 현재 서울시는 해당 지수를 참고용으로만 사용할 뿐 절대적인 지-, 평가 지표로 쓰고 있지 않지만 창원시는 해당 지수를 절대 지표로 사용함으로써 민간에 의한 재개발 사업을 제한하는 정책 중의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법에서는 노후 건물의 적용 기준이 건물과 지자체에 따라 삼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게 되어 있으나 창원시는 노후화 건물의 기준을 건물의 종류에 관계없이 삼십 년으로 정함으로써 민간 투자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구역이 해제된 곳에서 재사업을 추진할 때는 십 점 감점을 받게 됩니다. 기본 항목에서 칠십 점을 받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상태에서 십 점을 감점을 한다는 것은 정비구역이 해제된 지역은 더 이상 재개발 사업을 하지 말라는 것과 동일합니다. 특히 마산 지역의 대표 구도심인 구암일동, 구암이동이 해당, <clears throat> 해당 감점 항목에 해당되는 지역으로 해당 감점 항목이 존재하는 한 민간 투자에 의한 슬럼화 극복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창원시의 민간 투자에 의한 도시 슬럼화 극복을 위하여 정비지수의 폐지 검토 및 완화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비계획 위반 시 적용되는 노후 불량 건물의 연면적 비율의 기준이 타 지자체, 타 지자체에 비해 높은 것도 민간 투자를 제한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비계획 위반 시 적용되는 노후 불량 건물의 연면적 비율이 상위법에서는 지자체에 따라 연면적 전체의 삼분의 이 이상에서 오분의 삼 이상으로 기준을 낮추는 것으로 도시정비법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개정되었으나 창원시는 아직도 삼분의 이 이상의 기준으로 정비계획의 위반 대상의 요건을 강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부산시, 경상남도 등 많은 도시들이 해당 기준을 완화하였습니다. 창원시도 조례를 개정하는 등 정비계획 위반 요건을 완화하여 민간에 의한 재개발이 활발해질 수 있도록 제도를 반드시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경관지구 정비지수 외에도 수많은 규제 강화 정책들이 창원시에 존재할 것입니다. 창원시와 창원시의회는 이러한 경제 강화 정책을 찾아 완화하여 민간 투자를 적극 도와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